너무 좋아.
다 응, 왜? 출토 왜? 출토 왜?
연주본에 무슨 짓을 한 거야?
아무 짓도 안 했어요.
시원해.
뭐예요? 도안이에요?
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가.
님, 님.
무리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검사해봤어. 음.
그래서 공을 뿌립니다.
그렇지.
아웃입니다. 원아웃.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이 구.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.
안
유격 잡았습니다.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공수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그래서 공을 뿌립니다. 빠진 원볼 이 구째 유격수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.
와, 대단하네.
까지 봅니다.
볼입니다. 볼. 원볼. 그래서 공을 뿌립니다. 파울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째 쳤습니다. 멀리 날아갑니다.
넘어갔다!
안타합니다. 잘 맞았습니다.
떼었어, 떼었어, 떼었어.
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. 정말.
연하다.
초구 볼. 살짝 빠졌습니다. 볼. 원볼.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지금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높게 뜬 타구.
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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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다.
수비수 쫓아갑니다.
그렇지.
쫓아갑니다만 잡을 수 없는 위치로 떨어집니다.
있어요?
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.
지금
투수 초구 던집니다. 아, 공 밖으로 빠졌습니다.
죄송해요.
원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볼.
예.
투 앤 원입니다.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.
투,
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
투, 카운트.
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
야! 사진만 하잖아, 사장님.
일 구 쳤습니다. 왼쪽 높게 날아갑니다. 아웃, 아웃.
아!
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초코파.
노아웃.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투수 일 구 던집니다. 스트라이크.
그, 저요! 사러 먹을까요?
볼입니다. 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와인드업 파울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공이 외로 크게 날아갑니다. 안타입니다. 잘 맞았습니다.
괜찮겠죠?
일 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.
지금 공은
원 스트라이크. 삼 루 잡아서 병살타입니다. 순식간에 아웃카운트가 두 개로 늘어납니다.
나이스 따방! 이거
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이 구 갑니다. 스트라이크 헛스윙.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. 자, 삼 구 헛스윙 파울.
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. 좋은 피칭이었어요.
잠깐만 끝나간다.
투수 초구 던집니다.
거짓말.
유격수 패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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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주자 아웃.
바나나 가져갈게요.
일 사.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스트라이크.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 노볼.